안녕하세요. 저는 아트스페이스오에서 2019년 9월 21일부터 28일까지 Playunderground 전을 진행시킨 홍수현입니다. 전시 공간의 장소적 특성을 중요한 요소로 끌어들여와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여기 아트스페이스오 전시장이 지하에 위치하고 있어서 자연광이 완전히 차단되어 있다는 점을 바탕으로 빛을 이용한 설치 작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전시장 내부로 들어오면 어두운 공간 한가운데에 커다란 구조물이 위치해 있고요. 그 구조물은 전시 공간 속에 또 다른 공간을 만들면서 닫혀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새어나오는 빛은 구조물 공간, 속 안의 공간을 더 강조시키면서 내부에 대한 궁금증을 유발시키고요. 저는 전시 공간 속에 또 다른 공간을 만들어내지만 그 구조 자체가 그 안으로 들어갈 수 없는 구조를 가진 설치물을 만듦으로써 이미 전시장 안으로 관람자가 들어왔다고 생각하고 들어왔을 때 설치물이 만드는 공간 바깥으로 관람자를 밀어내면서 관람자들이 안과 밖이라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하는 그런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저는 일상생활에서 그냥 여러 가지 요소를 수집하는 편인데요. 예를 들면 읽던 책의 한 구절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매체에서 눈에 띄는 이미지들, 그리고 밖에서 다니면서 보이는 빈 공간들이나 공사하고 있는 건물들, 이런 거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기록해 두었다가 생각날 때 다시 여러 번 꺼내보면서 아이디어를 얻는 편입니다. 저는 독일에 거주하면서 서울에 왔다 갔다 하면서 <laughs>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독일이랑 서울을 오가면서 작업 활동하고 싶습니다.